남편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안녕하세요, 디안나예요. 오늘은 남편을 위해 자주 신는 신발 하나를 고민 중이에요.
이거는 제일 많이 신긴 하는데 이거 봐, 너무 헐었어.
제가 남편을 데리고 한라산을 빨리 하산한 적이 있거든요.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중랑 톨게이트입니다.
그때 이후로 남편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너 때문에 족저근막염 걸렸어.
약 이백 미터 앞 중랑 톨게이트입니다.
게다가 열 시간 이상 서서 일하기도 해서 국가대표분들도 많이 오는 곳에 깔창 맞추러 왔어요. 농구, 축구, 야구 등 스키까지 사인이 정말 많네요. 깔창을 이제 만들어 볼까요?
오빠 앉아줘 해.
제가 원래는 슬리퍼를 드리는데 슬리퍼를 신고 오셔가지고 양말까지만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벗으라고?
어.
부끄러운데.
간단하게 입력하고 아픈 데는 없는지 수술한 적 있는지 몇 번 걷는지 등 물어봐 주시네요.
일하실 때 이 신발을 사용하시나요?
아니, 원래 안전하라고.
안전화 계열을 사용하시나요?
예.
안전화 따로 안 가져오셨나요?
차 안에 있어요.
안전화에 넣어서 사용하실 예정이세요?
아니, 웬간하면 그, 그, 그걸 제일 많이 신긴 하는데 그거는 뭐 안에 들어가면은 더 불편한 느낌 들어가지고.
이, 네. 기존 깔창을 제거하고 저희 인솔 넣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따로 신발 사이즈 크게 신거나 그러진 않으셔도 되는데, 이게 사용을 많이 하실수록 몸의 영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좋아지다 보니까 일단은 주로 사용하시는 신발에 넣는 걸 좀 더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음. 음.
안전화나 구나 이런 쪽으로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네, 밑바닥이 좀 부담스러울 때가 좀 있어서 그쪽으로 좀 쿠션감을 넣어드리거나 발의 안정감을 높여드리기 위해 락을 걸어드리는 느낌으로 제작이 들어가는 편이라서 운동화 계열보다는 주로 사용하시는 신발에 넣는 걸 좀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럼 이따 안전화에다가 하자. 그냥 일반 운동화 말고. 과연 남편의 발 사이즈는?
아.
안쪽으로 최대한 모아서 볼게요. 네, 무릎 앞쪽으로 구부려 보시고요. 네, 펴주시고 지금 실측은 이백오십육 정도 나오시거든요. 오른쪽 발볼이 지금 백십 정도 나오시고 왼쪽 발볼도 백십 정도 나오세요. 신발 한번 신어보시고요.
어, 저 이백오십밖에 안 돼요?
네, 이게 실측에 비해서 발볼이 좀 넓으신 편입니다. 실측에 맞추시면 굉장히 타이트하고 작을 수밖에 없어요. 신발에 따라서 좀 와이드하게 나온 신발이나 착화를 해보시면서 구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내 발이랑 닮.
네. 로우 아치입니다. <laughs> 어깨 편하게 해주시고 정면 바라봐 주시고 십 초 동안 측정할 건데 움직이거나 시선 이동하진 않을게요. 그냥 편하게 서 계시면 돼요.
발가락 다 붙여야 돼요?
아니요, 움직이지 않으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평소에 서 계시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서 있으면 됩니다.
부끄러워서 <laughs> 말만 하신 거지. 오빠 숨 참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삼, 이, 일, 땡!
발목이나 무릎, 허리 이런 쪽도 좀 불편하신 데는 없으세요?
저 허리가 굉장히 네.
허리 쪽이요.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어머, 신기해.
허리 디스크요.
네.
재밌다 이거.
높은 아치, 중간 아치, 낮은 아치로 구분을 합니다. 고객님 아치 타입 정도는 중간보다 높으신 편이에요. 어, 거의 이 정도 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 좀 유사한 발이세요. 저희 발에서 뒤꿈치 뼈가 가장 크고 그 위로 몸이 있기 때문에 뒤꿈치로 가장 체중지를 많이 하시는 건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근데 앞쪽으로 보셨을 때 보통은 여기 엄지발가락 아래와 새끼발가락 아래 뒤꿈치 뼈 이 세 포인트로 균일하게 체중 지지 하시는 게 이상적인데 지금 앞쪽으로 체중 지지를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원래는 뒤쪽으로 한 육십 퍼센트, 앞쪽으로 균일하게 사십 퍼센트를 하셔야 되는데 오십 대 오십 정도로 체중 중심점도 좀 앞쪽으로 많이 향해 계신 편입니다. 이게 고객님의 체중 중심점인데 원래는 조금 이상적인 위치는 여기 뒤꿈치뼈 살짝 앞에 복사뼈 내려오는 그 라인인데 좀 앞쪽으로 많이 향해 계신 편이에요. 이 중앙선 라인보다도 앞쪽으로 향해 계신 거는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체중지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다는 뜻이고요. 발가락도 좀 선명하게 찍혀 계시는 편이에요. 원래는 정적인 상태에서는 발가락의 사용량은 없는 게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발에 기능 저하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무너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무너짐이 발생하게 되면은 체중이 앞쪽으로 쏟아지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족부의 압력량이 늘어나면서 발가락까지 꾹 찍어 누르시면서 체중 지지 하시는 거죠. 중앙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움직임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게 조금 더 좋은 편이라서 그런 신발 위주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내가 평발인 줄 알았는데 평발이 아닌 거 있죠. 오히려 아치가 높은 거더라고요. 남편 발이랑 제 발이랑 항상 비교를 해봤는데 제가 이긴 기분? <laughs>
좌우 밸런스가 좀 다릅니다. 왼쪽으로 체중 지지를 한 삼, 사 킬로그램를 더 지지를 하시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체중 중심점도 좀 왼쪽으로 쏠려 계시고 이상적인 위치에서 그렇게 많이 어긋나거나 그런 편도 아니고요.
아,
일단은 보셨을 때 밸런스 자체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아,
근데 지금 이쪽 두께하고 이쪽 두께가 좀 다르죠. 오른쪽으로 체중 지지가 바깥쪽으로 살짝 더 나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아, 그래서 잘 삐는구만.
네. 이게 아킬레스건이나 족저근막이 좀 타이트하시면 발목의 미-, 부상 위험도가 좀 크거든요. 늘어나는 게 아니라 좀 움찔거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툭툭 떨어져요. 근데 이거, 이런 것들이 한번 휙 들어가시면 늘어나질 못하다 보니까 한번 꺾이는 듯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발목을 많이 접질리거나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인솔 해드리는 역할 자체가 여기 아치 쪽 supporting을 통해서 좀 발을 전체적으로 체중 분산을 시켜드리고요. 충격 흡수가 가장 주된 목적이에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국소 부위로 좀 체중이 많이 쏠리고 계시고 이 중족부 라인은 아예 사용량이 없는 편이어서 좀 발에 전체적으로 체중 지지를 하시면서 발의 밸런스 자체를 좀 맞춰드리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매장 안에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창 만들러 go go!
네.
우와, 푹신푹신하다. 이게 뭐야?
얘는 실리콘백이고요. 그 안에 모래가 채워져 있습니다.
느낌 이상해.
네, 모래를 채워놓은 상태에서 에어를 빼서, 공기를 빼서 딱딱하게 굳히는 용도야.
오.
아, 근데 높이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네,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오빠 그거 같아. 전화.
내 이놈 수청을 이렇게 못할까?
사또 아니야, 사또? 신발을 처음 맞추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나?
네.
아직까지는 별 생각 없는데. 아니, 막상 눈을 아직 안 봤잖아.
맞아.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저기, 저기서 깔창 뭔가 이렇게 만들고 계셔.
응.
여기서 지금 만들고 계세요.
고객님 발에 맞춰서 몰드 성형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드디어 제작 시작! 오잉?
한번 닦아드리는 거예요?
제 발에는 안 뿌려도 돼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에어를 빼서 딱딱하게 만드는 성형. 발 올려보시고요. 네, 힘 빼주시고. 네, 살짝 벌어지는 느낌으로 힘 푸시면 돼요. 이쪽 살짝만 앞으로 나와볼까요? 네. 이 상태로 힘 풀어주시고 살짝 벌어지는 느낌으로 힘 푸시면 돼요. 발 아프거나 통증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발에 힘 풀어주시고, 힘 풀어주시고.
왜 이런 거만 하면 자꾸 힘들어가지?
네, 남성분들이 힘 푸시는 걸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발이 많이 뻣뻣하신 편이어서 스트레칭 좀 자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상태로 작업 들어갈게요. 힘주지 마시고요.
오랜만에 릴, 릴렉스 소리 같은 거 좀 해주고.
오빠 간지럼 참고 있는 거 너무 웃겨. <laughs>
힘주지 마시고요.
쪽으로 쭉 구부려 볼게요. 안쪽으로 쭉 구부려 주시고, 네, 펴주시고요. 한 번만 더 구부려 볼게요. 네, 멈춰주시고, 멈추시고.
얘 잡고 있어도 되죠?
네, 잡으셔도 돼요. 네, 펴주셔도 되고요. 앉으셔도 됩니다.
오잉?
발 올려주셔도 되고요. 발열 깔창이요?
네.
음, 저희도 스키 이너 부츠에다가 넣긴 하거든요.
네.
인솔 자체를 발열로 만들 수가 있어서요. 많이 뜨거워지는 거 아니시면은 넣으셔도 괜찮아요.
저 안,
네, 동작 한번 일어나 보시고요. 네, 이 상태로 일 분 정도 서 계실 텐데 지금 어디 불편하거나 통증 있는 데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괜찮으시고요. 왼쪽, 오른쪽 느낌 차이는 어떨까요? 어디가 조금 더 높이 느껴진다거나?
어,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으신 거죠?
예.
네, 이 상태로 한 일 분 정도만 서 계세요. 허리 펴주시고 정면 바로
안녕. 매장 구경 중. 여긴 넓고 좋다.
그 동네에 있는 이런 거 깔창 맞추는 데 가면
진짜 협소한데 여긴 볼 거 많다.
딱딱한 거를 하루 종일 신으시는데 정렬이 틀어지면 뼈 부분이 마찰이 생겨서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좀 세팅 자체를 정렬을 맞춰드리는 역할을 하면서 좀 편안하게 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음,
끼키리 타임.
음, 진짜 수제로 다 하시는 거구나.
또 만들어진다고 해서 그동안 매장 구경하고 있는데 속속이 재밌는 게 많아요. 근데 저희 커플은 항상 이렇게 따로 다녀요. 남편 여기, 전 여기. 여기 선수들 사인도 있더라고요. 역시 깔창 하면 시다즈인가 봐요. 기성품도 팔고 있고 그리고 샌들도 있더라고요, 여기. 예쁜데? 커플 살까 이걸로?
supporting이 되어 있는 신발.
어? 샌들은 아예 supporting이 되어서 나오나 봐요. 구경하는 동안 완성! <laughs>
신발 한번 신어보실게요.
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폴짝!
기존 깔창은 빼고 넣은 거라서 좀 느낌은 많이 다르실 거예요. 신발 내 공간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음, 맞아.
얘는 좀 늘어나 있는 신발, 사용하시던 신발이다 보니까 새 신발을 넣었을 때랑 느낌 차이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어때?
예전에 헐렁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뭔가 딱 잡아주는데? 발.
좀 채워지는 느낌 좀 있죠?
네, 아치.
아치 쪽 너무 부담스럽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네, 그런 건 없, 네, 그런 건 없고.
괜찮으시고요.
아치 쪽에 거기 빈 공간 딱 잡아주는.
네. 이게 잠깐 신으셨을 때랑 오래 보행하셨을 때랑 좀 느낌 차이가 좀 다르다 보니까 한번 네, 오래 사용해보시고 삼 개월 후에 또 측정하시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달라진 밸런스에 맞춰서 다시 몰드 수정이 들어갈 겁니다.
음,
그 수정하시는 데는 따로 비용 발생하진 않고요.
어,
최초 결제 금액 안에 다 포함되어 있으신 거라서 추가 비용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음.
어, 좋다, 좋네.
수명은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삼 개월 정도 되는 편이어서 인솔 수명 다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수정 가능하고요.
아, 그럼 일 년 삼 개월 뒤에 다시 새 걸로 맞춰야 돼.
어.
<laughs> 또 사달라고? <laughs>
일원역 주차장에서 바로 옆이긴 한데 만차일 확률이 높아서 지하 주차장에 대시면 돼요.
두 시간 넣어주시거든요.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나 이런 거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럼 안녕. 오늘도 데이트 잘했다. 등산 가게 만들려고 깔창 깔아주는 거야, 사실.
싫어.
<laughs>